제 이름은 백찬형이고요 그리고 제 오버워치 게임 닉네임은 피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래디 터에서 메인 탱커를 맡고 있는 서울 다이앤 스티 메인 탱커를 맡게 된 피셔입니다, 반갑습니다 네, 오버워치 f p s 에서 처음에는 좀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메인 탱커가 마침 딱에이미풀 없더라고 라인을러 갔을 때 같지 그때 라인 잘 맞아가지고 프로 준비를 했지 글래디가 이제 피셔님이 들어가서 또확 바뀌고 있잖아요 완전 전체적으로 <놀람>

w h a t t h a t w h a t what what's his t what? what? oh, sorry s t a t what yeah and for this week they won't get decided to s p l i t their roster into two in order to get 나는 현재적으로는 방송되죠 왜 가지고

자 피자 선수 자기 자신이 최고의 메인 테이커라고 확신하십니까? 너 바디 너 버리아웃.